안녕하세요. 300 주식TV입니다. 오늘장 마감했는데요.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LIG넥스원인데요. 이 종목은 스윙 관점으로 목표가 5만원 말씀드린 종목이고요. 차트 흐름을 보시면 고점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진 자리입니다. 이 자리에서 이날 역사적 최대 거래량에 준하는 대량 거래가 수반된 이런 윗꼬리 긴 양봉이 나왔습니다. 이날 매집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 같고요. 이때 이 고점이 매우 중요한 자리인데요. 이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만큼 상승을 하게 됐고요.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는데 지지받는 자리가 딱 이 돌파된 이 전고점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지지를 받았고요. 이 상승 N자 목표치만큼 올라간 자리에서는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저항을 받은 모습입니다. 다중고점을 만들었죠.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이날 강하게 뚫었는데요. 그리고 나서 시세가 또 한번 나왔고요. 조정을 받았는데 또 이 중요한 이 자리 돌파된 이 전고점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고요. 그리고 어제 이 전고점을 살짝 돌파 마감한 흐름이었습니다. 차트가 이렇게 지지받을 자리에서 지지받고 저항받을 자리에서 저항받고 정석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목표가대로 잘 움직입니다. 상승 N자의 목표치가 5만원 정도 되고요. 여기서도 상승 N자 패턴이 만들어졌는데 이 자리 또한 5만원 구간입니다. 그래서 목표가를 5만원 말씀드렸고요. 매수 포인트는 이 돌파된 전고점 43,200원 이 자리 이하에서 분할 매수 대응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오늘 이 자리를 잘 주었습니다. 그래서 매수를 잘 하셨다면 지금 5% 정도 수익 구간일 것 같습니다. 오늘 흐름이 수급도 굉장히 좋고요. 기관 오늘도 많이 들어왔고요. 거래량도 오늘 많이 터진 모습입니다. 흐름이 좋기 때문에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넷게임즈인데요. 이 종목은 첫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조정을 받았는데 이 조정폭이 전체 상승폭의 50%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했고요. 이 전고점 이렇게 한 번, 두 번 저항받았던 이 전고점을 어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강하게 돌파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고가가 14.61%까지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. 정확히 상승 N자의 목표치만큼 상승을 했는데요. 이 목표치가 대략 이 19,600원 라인이었는데 이 자리를 찍었습니다. 이 자리가 지금 강한 저항 구간인데요. 차트를 길게 보시면 여기 양봉 갭자리 19,800원도 오늘 찍은 거죠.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강한 저항대입니다. 올라오면 항상 윗꼬리 만들고 밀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한번 저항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. 그래서 오늘 대응을 잘 하셨다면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만큼 올라가고 저항이 겹쳐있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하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장 초반 매매 포인트는 없었는데요. 시가 이렇게 떠서 출발해서 상승이 나왔다가 시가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있었고요. 그리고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장 초반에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시가 아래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제 여기서 캔들 한 개, 두 개로 시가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. one candle로 회복할 때가 가장 좋지만 캔들 두 개로 회복할 때도 매수 포인트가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이 자리에서 매수를 잘 하셨다면은 흔들림이 있었지만 이 자리에서 8% 정도 수익 구간이 존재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종목 티케이케미칼인데요. 이 종목은 패턴이 이날 고가 20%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가 감소한 양봉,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거래가 감소한 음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 4% 이상의 수익 구간을 줄 확률이 매우 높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오늘 고가가 4.65%까지 어느 정도 나온 모습입니다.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첫 3분봉 이런 음봉이 나왔고요. 다음 봉의 시가를 one candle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. 여기가 매수 포인트죠. 제가 장 초반에 이 3분봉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의 매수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딱 매수 포인트가 잘 나온 모습입니다. 그리고 바로 3% 정도의 수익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셨다면 어느 정도 수익을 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었네요. 다음 종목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. 이 종목 보시면 이 전고점을 한번 돌파 후에 눌리고 나서 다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. 어제 위치가 이날의 음봉의 이 고점 이 자리를 살짝 돌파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런 바닥에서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생기는 거고, 이 상승 N자의 목표치가 대략 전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또 이 고점을 돌파하면 시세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흐름 좀 약한 흐름이었는데요. 분봉 차트 일단 보시면 일단 시가가 오늘 낮게 출발했습니다. 갭하락 출발했습니다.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1% 정도 올라서 출발했고, 오늘 코스피도 시가가 올라서 출발했는데 이 종목은 마이너스 시가, 좋지 않은 모습이죠. 그리고 나서 살짝 올랐는데 그리고 나서 바로 시가를 이탈했고요. 시가를 올라타는 흐름이 장 초반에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매수 포인트는 없었고요. 이후에 여기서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캔들을 너무 많이 소비하면서 올라갔죠. 여기서 매수할 이유는 없고요. 그러고 나서 다시 이런 밀리는 흐름이었습니다. 이 종목은 관심 종목이었지만 시가가 낮게 출발했기 때문에 매수 관심 종목 순위가 떨어지는, 장 초반에 떨어지는 종목이었고요. 역시 매수 포인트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올리패스 이 종목은 이날 이 32,000원 이 자리 이하에서 분할 매수 말씀드렸었는데요. 첫날 하락이 깊게 나왔는데 오늘 다행히 상승 마감해준 모습입니다. 제가 이 양봉 갭자리, 역사적 최고가에서 발생한 이 양봉 갭자리는 매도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 자리를 찍은 모습이고요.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어느 정도 분할 매도 대응하셨으면 좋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